끝나고 들어오면 이제 화물할 비행기는 화물하고. 어? 아니 그럼 엠알오 하잖아. 우리 저기 그 소방 헬기들 이런 것들 해. 지금 저 엘지 그 엘지그룹 비행기 헬기 칠십육 한 대 들어와서 지금 저 하는 거 있고, 내일 모레 또 하나 다시 또 들어온다 그랬지. 오월달에 에스케이 또 칠십육 들어온다 그러지. 소방은 계속 들어오고. 근데 할 건 없어. 그거 붙잡고 있어야지 그래도. 그래야 돈이 나오지. 그 저 다 매너온데 그게. 그거 하지. 방산하지. 방위산업. 방위산업이 지금 저 뭐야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. 원래 사월 중순 지금쯤 이제 가야 되는데 못 하고 있어. 뭐 어디 파주 어디라는데 헬기 오백 엠디 거기지. 어? 아 거기 그 저기야 이 태추 무슨 소리 하네 거기. 야 그게 <laughs> 주력이야 주력 거기는 참.
아, 오라 그래 빨리.
그래서 그거 해, 그렇지 들어가야지. 그 다음에 이제 저 피아 피아 인식 하는 적 있지. 너 피아 인식 안 와? 피아 식별 아니지. 모드 사에서 모드 파이브로 이제 바뀌는 거야 다. 전 아니야 아니야 안 때린다고 별거 별거 다르다가 사를 다 없애고 파이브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전 세계 어, 우방 국가들은 다 하는 거야. 미국, 일본, 유럽 다.
옳지?
그럼 괜찮지. 예.
이리 오시게.
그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하는 거야.
또 걸렸다. 아, 사람 잘 나온다.
집어가 됐다니까 여기.
아 나는 그렇게 해도 이 에비오닉은 많지.
와, 크네.
앞서부터 뒤까지 또 다 저 뭐야 걷어내고 또 깔고 뭐 그러니까 일이 많아.
다 지금 산란철이라 큰 것만 나오네.
그게 뭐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까지야. 그러니까 길지. 아 송일부 저가 때문에 샤프 누구? 아 뽕나 형도 있고 신조연이도 있고 다 있어 거기. 응. 아 부산서 저기 온 거 있고. 아 이재훈이가 거기 뭐 해서 오라 그러고 뭐 한 거지 저기야. 저기를.
엉켜서 이게 좀 신사님 이게 좀 잡아줘.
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 가는 건 좋은데 모르지. 나중에 어떻게 될지 뭐 그거 뭐 거기 계속 적자 보면서 뭐 되겠어 그게.
이대로 잡고 있어.
어.
걔 갔다 오지 그러면 뭐 아이고
어, 왜 엉켜 이렇게?
나오면서 감았지 손으로.
몰라.
감았구나.
그거 할 일이 뭐 있어 여기도.
오, 때깔 좋다.
아이, 네. 그 객실까지 포함해서 열여덟 명이야. 음. 아니, 나는 그런 거 거기 관심 없어. 샤프는 맨날 관심 없어. 옛날에 샤프도 오라 그랬지만 그 관심 없어. 음.
와, 때깔이 기가 막히네.
<laughs> 그래? 그럼 뭐 잘 됐네. 빨리 가야지. 그러니까 저기야, 이 뭐 몇 년 남았다고 해서 인피가 물건 날 필요 없어.
자, 사월 십오일, 사월 십오일 수요일, 수요일 강화 네 가지에서 예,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.
있으면 가야지. 하여튼 저, 저 그럼 올 거야 안 올 거야? 얘기해봐봐.
요거 사이즈가 한 이십, 이십육, 칠 정도, 이십육, 칠 정도 되겠습니다.
이따 내가 또 전화할게. 아, 나 이게 나, 잘 내가 잘 작업들이야.
오늘 두 번째 나온 붕어입니다. 여기 강화의 네 가지입니다.
하여튼 근데 알았어. 이제 낙대 피다가 내 전화하고. 알았다.